요게 이제 그 십일 년식 그 모닝인데, 그러니까 증상은 저 출발할 때 이십에서 한 육십 킬로미터 사이 정도, 여기서 가속발이 이제 굉장히 늦은 거예요. 뭐 평길에서든 특히나 언덕바지에서. 이게 그 배기량이 낮아서 그럴 수도 있지만, 뭐 그렇다 그러면 애초부터 그랬어야 되는데 그거는 아니고 원래는 괜찮았는데 최근부터 너무나 답답하게 가속발이 늦다 그래서 오신 건데, 지금 우선 고장 코드를 먼저 전체 검색을 한번 해본 거예요. 뭐 엔진, 오토, 뭐 ABS 쭉 해서 검색을 했더니 엔진 쪽에는 발견된 게 없고 미션에도 없고 ABS 쪽에 스피드 센서 두 개가 있는데 뭐 얘는 아마 헛바퀴 돌려서 그랬을 가능성이 크고, 나머지는 출력에 영향을 주지 않는 놈이고 헛방이고, 어쨌든 고장 코드는 원인이 될 만한 고장 코드는 지금 없어요. 요건 다 주행 중에 이제 찍은 건데, 뭐 ABS, 오토, 엔진 이렇게 이제 운행을 해가면서 찍어본 거예요. 왜냐면 얘네들도 주행 중에 나타나는 거다 보니까 주행 중에 이제 변화를 보기 위해서 요거를 이제 데이터를 한번 해본 거예요. 안 나간다고 할 적에. 요건 이제 운행 중에 이제 엔진에서 주행 기록으로 지금 찍어본 건데, 출력의 변화를 받는 부-, 부분들이 이제 몇 가지가 좀 있어요. 저는 가장 먼저 봐야 될 게 타이밍이 맞느냐 틀리느냐, 그 다음에 정상 각도에 맞느냐 틀리느냐, 요거를 좀 검사를 좀 해봐야 되는 거예요. 여기 보면 흡기캠의 목표치가 있고 흡기캠의 실제치가 있어요. 이 실제치는 항상 이 목표와 같이 움직여야 돼요. 평상시에는 이렇게 뭐 이십칠 도 이런 거 있다가 변화됐을 때 이때는 뭐 마이너스 십칠 도, 뭐 십팔 도 이러는데 딱 맞을 수는 없어도 비슷하게는 맞아야 돼요. 여기 보면 이게 눈으로 봐도 같이 이렇게 잘 맞아지고 있어요. 잘 맞아지고 있죠. 이놈이 실제로 말을 안 들으면 이 목표치에 많이 미달이 돼요. 움직이기는 움직이는데 뭐 흔적만 있다든지 많이 미달이 되는데 그런 거 없이 정상적으로 움직이고 있고, 그 다음에 배기 쪽, 배기캠도 보면 일단 뭐 눈깔로만 딱 보면 정상적으로 목표치와 실제치가 같이 움직이고 있어요. 이러면 요놈에 관한 씨브이브이티, 오씨브이, 타이밍 진지각에 관한 이 문제는 지금 없는 거예요. 하나씩 하나씩 까고 가는 거예요. 이것도 이제 마찬가지로 이제 주행할 때 찍은 건데, 요 노란 선은 뭐냐면 어떤 증상이 있을 때 요때 트리거를 누른 시점이에요. 그러면 요 이전에서 증상이 나왔다는 얘기거든요. 그러면 요 이전을 당겨서 보면 예, 이 부분에서 나온 거죠, 증상이. 여기서 이제 시작을 해서 이 차속이니까 속도가 점점 점점 이렇게 올라가고 있어요. 예, 가속을 계속 했다는 얘기예요. 이렇게 오십 킬로미터, 육십 킬로미터, 칠십 킬로미터. 아주 급하게 밟은 거는 아니어도, 그러니까 악셀에다 신호가 들어가면 스로틀 밸브가 열리는 거죠. 일단 저 공회전 때, 요때는 얼마냐면, 요는 이제 일 번 거다 보니까, 예, 얘도 일 번, 얘도 일 번이에요. 일 번 거는 영 점 칠 볼트에 와 있어요. 그 다음에 이 번 거는, 이 번 거는 요놈의 이분의 일. 그 다음에 악셀도 이는 여기에 이분의 일, 영 점 삼육 볼트 정도. 이 정도 나오면 이는 또 정상. 왜? 일의 이분의 일 값이 이 값이니까. 그러니까 요게 먼저 맞는지 봐야 되고, 이거 보면 악셀에다 밟은 양하고 스로틀 포지션 열린 양하고 똑같이 이렇게 움직이고 있어요. 네, 똑같이 움직이죠. 이러면 악셀 센서와 티피에스 센서는 정상. 그 다음에 이 속도가 올라가는 데 있어서 굉장히 이렇게 더디게 올라가. 질질질질질 더디게 올라가요. 악셀에다를 지금 영 점 칠에 있다가 이렇게 많이 밟은 거거든요. 이렇게 보면 뭐 일 점 구 볼트, 한 이 볼트까지도 밟았다라면 어느 정도 많이 밟았다는 얘기인데, 속도가 뭐 왕 하고 이렇게 급하게 밟은 건 아니지만 속도가 좀 빨리 올라가야 되는데, 증가되는 이 각도가 좀 짧아야 되는데, 그게 아니고 그러니까 서서히 지금 올라가고 있는 거예요. 그러니까 이때 증상이 나왔으니까 잡은 건데, 이때 데이터를 보면 제일 먼저 봐야 될 게 요 산소 센서인 거예요. 산소 센서가 정상적으로 반응하느냐, 휘박으로 갔느냐, 농으로 갔느냐, 이걸 보는 것인데, 어, 얘는 이제 쭉 밟고 있으니까 이제 정상적으로 올라가고 내려가고 정상적으로 피드백을 하고 있고, 요거 원 거고, 투 것은 지금 정상적인, 음, 정상적인 전압을 지금 지시를 하고 있어요. 음, 이러면 연료가 모자라거나 이런 부분은 아니란 얘기죠. 연료도 정상적으로 공급이 됐고 연소도 정상적으로 됐다는 얘기예요. 그 다음에 또 한 가지 맵 센서, 그러니까 공기량 센서예요. 공기량 센서는 공회전 때, 공회전 때 이놈이 대략 한 일 점 일이나 일 점 이 볼트 정도에 있어요. 어, 요 값이. 근데 지금은 악셀을 좀 많이 밟은 상태다 보니까 근 한 사 볼트 가까이 올라왔는데, 요거는 얘가 들어올 수 있는 거의 최대값이 거의 근접하게 들어온 거예요. 그러면 악셀을 굉장히 많이 밟았고 공기량이 많이 들어왔다 이거예요. 그러니까 힘을 이빠이 쓸 수 있는 조건이 된 거지요. 근데도 속도는 굉장히 늦어요. 그 다음에 연료분사도 보면, 그러니까 일반 공회전 때는 한 이 점 오 밀리세컨, 예, 이 정도 있다가 여기 악셀을 이제 밟아 조지니까 얼마까지 올라가냐면 구 점 팔, 거의 한 십 밀리미터까지 지금 올라간 상태예요. 이렇게 많이 쏘는데도 불구하고 출력을 쉽게 내, 내질 않아요. 못 내는 거예요. 그러면 요 데이터에서 볼 수 있는 것은 뭐 다른 것도 데이터가 많이 있지만 지금 중요한 것만 지금 이렇게 추려서, 어, 본 거예요. 속도가 좀 덜 나. 실제로 뭐라고 하면 몸으로 감각적으로 느끼는 감도 실제로 늦어짐이 느껴졌고, 데이터도 보면 늦어짐이 나타났어요. 이 악셀을 계속 밟고 있는데 서서히 올라갔으니까.
근데 특별한 게 없어. 센서 데이터 값은 다 맞아요. 냉각수 온도 문제가 없고, 바퀴 스위칭 할 수 있는 이런 조건들도 보면 문제가 없어요. 그러면 실제로 문제는 나타나긴 하지만 이 엔진 쪽 데이터에서는 특별한 게 없어요. 그러면 미션 쪽에 또 한번 볼게요. 이 악셀레다, 악셀레다를 이제 쭉 밟았어요. 이렇게 백 퍼센트까지, 백 퍼센트까지 지금 밟았는데, 뭐 요 시점이라고 보지요. 여기서부터 이제 밟았으니까. 그러면 지금 최고 알피엠이 뭐 천삼백부터 시작하지요. 천삼백부터 시작해서 최고 삼천구백 알피엠까지 지금 올라갔는데 쭉 밟은 거예요. 끝까지 밟았더니 이 인터벌이 얼마냐면 십이 점 일 초. delay가 십이 점 일 초 동안 이 알피엠이 천삼백에서 삼천구백 알피엠까지 올라간 거예요. 속도도 이렇게 올라갔지요. 최고 십칠 킬로미터에 시작해서 육십 킬로미터까지 올라가는데 인터벌이 좀 길어요. 요때 단수를 보면 요때가 일 단이고 요때가 이 단이에요. 보면 이 단에 이렇게 머물러 있어요. 머물러 있고 악셀레터를 살짝 떼다 밟았더니 삼 단, 이렇게 사 단 넘어가는데 알피엠이 올라가는데 어떤 구속을 받아서 그런 건지 어쨌든 이 인터벌이 너무 길어요. 그러니까 이때도 이제 증상이 나왔을 때 찍은 건데 스로틀 작동했고 입력축, 출력축, 그 다음에 오일 온도까지 지금 하는데 팔십칠 도, 온도도 뭐 문제가 없고 컨버터량, 컨버터량도 문제가 없고 기어 위치는 이 구간은 지금 현재 이 단 구간인 거예요. 얘가 뭔가 출력을 확 낼 수가 없으니 이 단에 물려 있었겠지요. 얘가 출력을 내는데 굉장히 어디선가 지금 제한을 지금 받고 있어요. 근데 이 데이터에서는 그렇게 알아낼 게 없어요. 요건 이제 혹시나 해서 에이비에스 쪽에서도 한번 검사를 좀 해본 거예요. 앞에 wheel speed sensor 경고등이 떴기 때문에 일단은 이제 삭제를 하고 주행을 시켜본 건데, 물론 이제 차속에 관한 문제가 생기면 그럴 수가 있어요. 근데 이제 차속도 지금 현재로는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고, 그 다음에 각각 바퀴, 네 바퀴에서도 보면 똑같이 차속에 맞게끔 똑같이 지금 차속이 네 바퀴에서 다 나오고 있어요. 그러면 애초에 고장 코드가 떠서 문제가 됐던 그 이유는 아니란 얘기지. 왜 그러냐면 차속이 지금 각각 바퀴에서 정상적으로 나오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에이비에스 경고등도 off, 이비디도 off, 경고등이 없다는 얘기죠. 모듈 쪽에 문제가 없다는 얘기예요. 없는데도 불구하고 속도가 늦어. 지금도 속도가 늦은 거예요. 이게 서서히 서서히 올라갔잖아요. 이러다 보니 증가되는 속도가 상당히 늦은 것은 맞아. 늦은 것은 맞지만 이게 왜 그런가? 이거는 지금 안 나와요. 뭐 엔진, 오토미션, 에이비에스 이렇게 각각 모듈에서 전부 다 운행을 하면서 데이터를 기록을 해서 분석을 지금 해봤는데 이 세 가지에서 특별히 나타나는 문제는 없어요. 그러면 엔진 이 외적으로 외적으로 그럴 만한 놈은 촉매예요. 촉매. 촉매가 막혀서 배기가 안 된다 그러면 그럴 수가 있어요. 뭐 어떤 때는 잘 나갔다가 어떤 때는 덜 나갔다가, 차주분도 그랬거든요. 어떤 때는 잘 될 때도 있었고 안 나가고 뭐 더디게 이렇게 나갈 때도 있고 이래서 오신 거니까. 그러면 지금 요거를 데이터를 보고 분석을 해보고 어 여기에 없으니 추정을 해보면 촉매도 한번 확인을 해봐야 될 필요가 있어요. 요놈들이 촉매가 녹아서 막혔다든지 아니면 내부에서 이게 그 떨어져 가지고 어떤 구멍을 막았다 열었다 한다든지 뭐 배기 마우라가 어느 정도 막혔다든지 그럴 리가 없겠지만, 그런다 그러면 가장 유력한 것은 촉매, 촉매 상태가 어떠냐, 그거를 또 확인을 해봐야 돼요. 그 다음에 엔진에서 요 건하고는 지금 증상과는 상관은 없는데 헤드 가스켓에서 얘가 지금 누설이 돼요. 냉각수가 누설이 돼서 조금씩 새고 있는데, 요거는 뭐 헤드 가스켓 교환하면 되는 거니까 요건 지금 문제와 관계는 없고, 왜냐면 냉각수 온도가 정상이었고, 그 다음에 또 하나 남는 것이 밸브 간극. 밸브 간극이 너무 넓어져 있거나 많이 넓어졌으면 뭐 자글자글자글 딱딱딱딱딱 이런 소리가 날 것이고, 또 너무 좁아져 있다라면 소리는 안 나지만 압축 압력이 누설이 되는, 누설이 돼서 압축 압력이 떨어지면 연소가 덜 되다 보니까 뭐 그래서 그럴 수도 있고, 그래서 밸브 간극은 헤드 뜯기 전에 뭐 밸브 간극 검사를 한번 해보면 되는 거니까 이렇게 검사를 한번 해서 원인을 더 한번 찾아볼게요. 이렇게 뭐 기계적인 부분에서 한번 찾아볼게요. 야, 승근아, 이거 찍어줘봐. 응. 잠깐만. 이게 면이 지금 고르지가 않잖아. 빵빵빵빵 다 뚫렸잖아, 지금. 안에가 다 털렸구만. 여긴 녹았고. 여긴 다 녹은 거야.
그럼 여기 거, 여기 것도 정리 한번 봐.
녹았잖아, 지금. 빵빵빵빵. 이야, 씨, 빵빵빵 다 뚫렸네. 씨, 구멍이 빵 뚫렸네. 찍어. 눌러 앉아. 이렇게 봐야 돼. 이게 맨, 맨눈 가지고. 이거. 후단 촉매. 이렇게 구멍 난.
어우, 심하다. 겉에만 이렇고 안에는, 안에는 이게 없는 거야, 지금. 이것도, 이것도 나갔어. 보조충. 둘 다 바꿔야 돼. 영 점 이공, 영 점 이팔, 배기, 영 점 이팔, 영 점 이오. 밸브 간극이 흡기가 영 점 일칠에서 영 점 이삼. 요게 이제 흡기니까 영 점 일칠에서 영 점 이삼 이면 영 점 일팔, 영 점 이공, 이삼, 이공, 이공, 이공 규정천에 만족을 하고, 배기는 영 점 이이에서 영 점 이팔. 그러면, 아, 턱걸이였네. 영 점 이팔, 영 점 이팔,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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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오사. 그 안에 들어있으니까 뭐 이 정도 가지고는 뭐 따로 뭐 간극을 재조정할 필요는 없는 거예요. 이건 맞다라고 봐야지. 이건 사용해도 상관없어요. 나중에 이거보다 더 많이 늘어났을 때 요 때문에 되는 거니까.
아우, 부러지겠다, 부러지겠다. 뭐, 씨, 쬐끄만 볼트가 이러냐?
두 개가 그래.
아이고. 야, 겁난다, 겁나. 이거 상상이 아니야? 음, 수박한.
누가 밀었어.
요거는 이제 그 수리를 다 하고 뭐 헤드가스켓 바꾸고 밸브 간극도 검사를 했더니 문제가 없었고, 촉매 상태는 촉매는 저 앞에 거 촉매가 있고 뒤에 거 또 보조에 배기 마우라의 중간에 보면 또 보조 촉매가 있, 있는데 요 전방 촉매와 후방 촉매가 두 개가 다 녹았어요. 다 녹아서, 그러니까 일부분은 녹아서 떡져 있는 상태, 그 다음에 그 구멍 내부 중간쯤에는 막 그 녹아서 뻥뻥뻥뻥 내시경으로 봤더니 뻥뻥뻥뻥 뚫려 있는 이런 상태였고, 보조 촉매도 얘도 마찬가지로 내부가 이렇게 녹아서 뻥뻥뻥뻥 뚫려 있는 상태고, 앞에 것은 촉매를 교환을 했고 뒤에 거는 또 부품이 또 너무 비싸고 이래서 비용 때문에 교환하지는 못하고 우리 이제 청소하는 장비로 다 안에를 이제 깨끗하게 털어냈어요. 혹시 막힌 게 있을까 해서 이거 다 털어내고 하고 나서 이제 지금 시운전을 다시 이 장비를 장착하고 시운전을 한 상태인데 썩 그렇게 좋아지진 않았어요. 약간의 변화만 있지 썩 좋아지진 않았어요. 지금도 보면 엔진 쪽에 찍어본 건데 속도는 뭐 한 육십삼 킬로미터 정도 이렇게 밟아봤고, 산소 센서는 뭐 여지나 문제 없고 뭐 피드백 잘 하고 있으니까, 그 다음에 흡기압도 뭐 삼 점 구구 거의 사 볼트 가까이 올라갔으니까, 그러니까 악셀을 많이 밟았을 때예요. 스로틀이 뭐 거의 육십구 퍼센트 뭐 거의 대-, 거의 끝까지 밟았다고 보면 되거든요. 그러니까 이렇게 밟은 상태에서 이렇게 엔진 회전 속도가 급격하게 증가도 되지도 않고, 흡기 공기 압력은 이빠이 지금 올라간 상태인데, 뭐 인젝터도 이빠이 지금 쐈고, 근데도 별로 그렇게 속도가, 아, 증가되는 게 급격하게 이렇게 증가가 되지 않아요. 육십삼 킬로미터죠. 이러면 웅 하고 막 치고 나가야 되는데 이런 게 없어. 그러니까 어딘가 뭔가가 하여튼 엔진이 회전하는데 뭔가 제한하는 것 같은데 그 원인을 지금 찾을 수가 없어. 가장 유력했던 놈이 이제 촉매인데 촉매가 녹았기 때문에 이거를 교환을 했는데도 뭐 약간의 변화는 있지만 큰 변화는 없어요. 찾기가 지금 굉장히 지금 어렵네요. 뭐 데이터 가지고 찾으려다 보니 여기서 특별히 드러난 게 없어서, 혹시나 지금 수온 센서도 찍어본 거예요. 수온 센서 뭐 팔십구 도 뭐 정상. 그 다음에 혹시나 이 발전기가 부하가 많이 걸려서 그랬을 때 얘네들은 이제 배터리 센서가 있는 놈들은 음, 충전 상태를 보고 충전을 해요. 발전기가 또 커다란 부하를 또 받아서 그럴까 해서 봤더니 그렇지도 않아. 그러면 여기에 관한 문제도 아닌 거예요.
근데 이 증상은 지금 촉매를 교환을 했는데도 이렇게 잡혀지지도 않고 좀 난해하네요. 난해해요. 저는 이제 데이터를 가지고 풀어내는 일을 하다 보니 아무리 눈을 뒤집어 까고 부릅뜨고 봐도 데이터에서 풀어지지가 않아요. 혹시나 해서 선간전압도 검사를 해봤는데 선간전압도 다 규정치 안에, 규정치 안에 다 들어오고 있고 문제가 없어. 모든 센서에 관한 문제들이 다 문제가 없어요. 없는데 실제로는 차는 진짜 더디게 나가고 있고, 이거는 뭐 차주님 말씀대로 더디게 나가고 하는 것은 일단 뭐 저도 느꼈으니까 더는 모르겠어요. 왜 그런지. 이 데이터에서 나오지 않으니 어떤 부품을 뭐 마음대로 갈아버릴 수도 없는 거고, 센서들은 자기가 할 일 다 했다 보니까 더는 답을 찾기가 좀 어렵네요. 저보다 분석을 더 잘 하는 분들이 보셨으면 잡을라나는 모르겠는데 제 능력으로는 여기가 끝이에요. 더 이상 분석을 해서 잡아내기가 좀 어렵네요. 그러니까 제가 진단한 것은 여기까지만 해서 마무리를 짓게요. 뭐 이 건에 관해서 수리한 것은 촉매예요. 촉매 한 가지밖에 없었고, 나머지는 물샌 거, 이건 헤드가스켓 이 부분이었고, 이건 뭐 물리적으로 이건 수리를 해줘야 되는 것이니까 된 것이고, 다른 것은 제가 뭐 교환하거나 뭐 손댄 것은 없어요. 이건 데이터가 다 정상이니까 손댈 일이 없겠지요. 일단 제가 할 일은 여기서 마무리를 할게요. 음, 더 본다고 해서 답 안 나오는 거니까.